이제 좌회전 신호를 받았습니다. 네, 좌회전을 해가지고 이렇게 가시면 여기 왼쪽에 이제 한일타운 아파트가 보이시잖아요. 네, 한일타운 아파트에서 아, 왼쪽으로는 이제 장안구청이 있고요. 그다음에 한일타운 이렇게 보시면 네, 이게 장안구청입니다. 장안구청 옆에 한일타운이 보이시고, 자, 광교산 더리안 저희 현장에 지금 왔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저 여기가 어, 광교산 더리안 입구 부분이시고요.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도로가 넓잖아요. 저희 도로가 이게 육 미터이십니다. 보통 타운하우스는 공사가 다 돼 있어서 여기 이렇게 도시가스 배관도 다 돼 있고요. 그리고 어, 전기, 통신 다 돼 있습니다. 만에 저희가 허가가 났, 났는데 그래서 일 단지를 먼저 분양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이 도로가 아, 저희가 기부 체납을 한 거죠. 수원시에. 수원시에 기부 체납을 하고 저희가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허가가 된 땅이다. 아파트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은 관심들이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살아보시니 너무 좋으시니까 공기도 좋고 그래서 아, 관심도가 굉장히 높으시고 어, 땅을 좀 사고 싶다라고 문의도 많이 오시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제가 아, 칠 번 필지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 요 view가 보이실까요? 네, 여기가 아, 칠 번 필지이시고요. 저 건너편 인간그대가가 보이십니다. 왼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왼쪽에 육 번 필지 보이시죠? 육 번 필지에서 내려다보는 view가 되겠습니다. 조금 위험하긴 한데 제가 여기를 올라가 볼게요.
<laughs> 지금 여기 육 번 필지에 <laughs> 여기서 이제 건축하시는 분이 여기다 이제 상추랑 고추를 심으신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보시니까 보이시나요? <laughs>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육 번 필지에서 보는 내려다보는 예, 뷰가 되겠습니다. 저기 보이시죠? 저기 그 컨테이너 박스 있는 쪽에 왼쪽이 이제 일 번 필지시죠. 그리고 그 컨테이너 박스 있는 곳이 이 번 필지, 네, 삼 번 필지, 사 번 필지, 그 공사하고 있는 것이 오 번 필지입니다. 이렇게 돌아보시면 저쪽, 네, 저기 보이는 저곳이 팔 번 필지세요. 팔 번 필지는 좀 더 높죠? 네. 여기가 여기 이제 잔디 있는 요 부분부터가 일 번 필지이십니다. 일 번 필지. 저희 현장 왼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좋은 아이씨를 타는 요 도로가 있으시고요. 여기 보시면 또 제가 여기로 제가 와서 보니까 등산로를 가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카페가 있습니다. 여기, 어? 여기 한번 올라가 볼까요? 어머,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까 우리 현장에서 보이던 그 인간그대가 아파트가 보이시죠?